노후주택 바닥 난방 배관을 교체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엄청나게 고민 많지. 근데 이거 잘못하면 공사 끝내고 몇백만 원 그냥 날릴지 몰라. 지금부터 설명 들어간다. 집중. 요즘 쓰는 난방 배관은 엑셀파이프라고 해서 PVC나 폴리에틸렌 계열이 많아. 이건 크게 문제 없으니까 그냥 써도 돼. 근데 재질이 뭔가에 따라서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진다. 먼저 노란색 배관, 이건 웬만하면 교체하는 걸 추천해. 2000년대 초반까지 많이 쓰던 PB 배관인데 크랙과 누수에 대한 하자 때문에 더 이상 쓰지 않는 제품이야. 그런데 이번에는 이런 동관이 보였다? 그럼 이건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무조건 교체해야 돼. 1980년도까지 많이 사용하던 배관인데 부식을 동반한 하자가 말도 못하게 많아. 근데 만약 이걸 알고도 교체를 안 했다? 그럼 이건 누수라는 폭탄을 안고 살아가는 거랑 똑같은 거야. 어느 날 갑자기 밑에 집에서 전화가 왔다. 그럼 올 곳이 왔구나 라고 생각하면 돼. 근데 바닥을 까보지 않고 어떤 배관인지 어떻게 아냐고? 보통은 싱크대 하부에 온수 분배기라는 게 있는데 거길 보면 우리 집 난방이 뭘로 돼 있는지 다 알 수가 있어. 그럼 만약에 요걸 교체한다라고 하면 얼마 정도 드냐고? 30평형대 기준으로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 다르긴 한데 500에서 1000만 원까지 들 수 있어. 요건 내가 다음에 자세히 알려줄 수 있도록 할게. 뭔 말인가 알지? 인테리어가 궁금해? 그럼 이번 영상 저장하고 팔로우 해봐.